난 아무리 생각해도 반려동물이란 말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옛날엔 애완동물이란 말 썼잖아. 요즘 들어서는 이제 애완동물이 아니고 인생의 반려동물이다 이렇게 해서 반려동물이란 말을 쓰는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상한 것 같아. 왜냐하면은 내 입장에서 반려동물이지 동물 입장에서 걔가 내 반려인지는 잘 모르겠잖아. 뭐 얼마 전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개나 고양이 중성화 수술 시키는 게 이게 맞냐 아니냐 해가지고 엄청 싸웠잖아. 옹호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을 해준다며, 뭐 여러 가지 호르몬 관련된 암들을 다 예방해주고 유전병을 막아주고 어쩌고저쩌고 뭐 좋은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생각해보면은 너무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이잖아. 어, 불알에 암이 생겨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으면은 그때 가서 내가 이제 자를까 말까 고민하다가 자르겠지만 불알에 암이 생길 것 같아서 미리 자르진 않잖아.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근데 개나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암이나 병이 생길까봐 미리 자르는 거잖아. 어, 개나 고양이 의사도 묻지 않고 말이야. 그냥 인간이 알아서 판단해서 자르는 게 건강에 좋으니까 잘라야지 이러고 그냥 잘라버리잖아. 이게 뭐냐고. 아니 뭐 그뿐인가? 어, 개가 막 짖으면은 아 시끄러워 이러고 그냥 성대 잘라버리잖아. <laughs> 이게 뭐, 뭐라 해야 되지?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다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냥 아 몰라 그냥 성대 잘라버릴래, 너 말하지 마 닥쳐 이러고 강제 음소거 시키는 거랑 똑같잖아. 사람한테도 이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애기가 있는데 애기가 막 에 우는데 엄마 아빠가 야 애기야 조용히 해, 애기야 울지 마, 애기야 시끄러워 조용히 해 이러다가 애기가 계속 우니까 아 모르겠다 나 이 녀석 그냥 벙어리로 만들래 이러고 목을 잘라버리는 거랑 똑같잖아. 생각해보면 존나 무섭지 않아? 근데 이거를 동물한테 이해관계를 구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그냥 잘라버리잖아. 무슨 어떤 놈이 자기 반려자한테 불알 잘라버리고 자궁 떼버리고 목 뜯어버려. 그러니까 이 관계는 확실히 상하적인 관계라고. 예를 들어 생각해보면은 우리 입장에서 개가 짖으면 시끄럽지. 근데 개 입장에서 우리가 말하는 게 시끄러울 수도 있잖아. 아니면 우리가 걸어다닌 거 쿵쿵 소리 나서 시끄러울 수도 있고, 개는 귀가 엄청 예민하다며. 아, 근데 개가 우리한테 와가지고 아니 말하는 게 좀 죄송한데 시끄러우니까 성대 좀 뽑아주실래요? 이렇게 얘기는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개 성대 뽑고 우리는 개 의견을 모르잖아. 얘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냥 억지로 참고 있을 수도 있는데 족가고 그냥 우리 얘기 존나 하잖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 사는 환경이랑 개나 고양이가 사는 환경이 이렇게 겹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람 사는 환경이 걔네들한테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인데, 그래도 이건 뭐 그나마 산책이라도 시켜주고 환경을 맞춰주려고 막 노력을 하잖아 사람들이. 그래 그거는 봐주도록 할게. 그리고 뭐 그뿐인가? 막 건강에 좋다고 사료 먹이잖아. 뭐 이런 동물들은 인간이랑 입맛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걔네들 그냥 좆까고 그냥 사료 주잖아. 걔네들 일반식 먹으면 일단 뭐 배변이 감당이 안 되고 뭐 살찔 수도 있고 뭐 병이 뭐 근데 뭐 어쩌라고 상관없어. 우리는 그냥 건강이랑 상관없이 먹잖아. 먹고 싶은 거 난 마음대로 먹을 거야 이러고 먹는데 개 고양이는 못 그러게 하잖아. 그냥 오래 살게 하려고. 어, 너네는 그러고 싶어? 아, 걔네가 왜 조금 건강해지려고 사료 맨날 먹으면서 평생 살아야 돼? 일단 개랑 고양이는 지능이 있잖아. 아, 차라리 물고기 같은 멍청한 애들을 키우는 건 괜찮아. 아, 물론 물고기가 진짜 멍청한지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알고 보면 진짜 똑똑할 수도 있지. 근데 일단 물고기를 우리가 반려동물이라면서 키우진 않잖아. 걔는 그냥 막 그냥 귀엽당 이러고 보려고 키우는 관상용이잖아. 근데 개 고양이는 관상용으로 생각 안 하잖아. 뭐 이렇게 반려동물, 뭐 인간이랑 같은 나의 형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걔들 일단 지능이 있고 어느 정도 감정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걔들 억지로 인간 사회에 편입시키기 위해 가지고 그냥 고추도 잘라버리고 성대 뜯어버리고 먹는 것도 제대로 된 거 못 먹고 그러면 살잖아. 왜 우리가 그냥 뭐 인간이랑 있으면 걔도 행복할 거야 이러면서 그냥 억지로 갖다 키우냐고. 나는 이 비건한 애들이 왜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난리를 치지 않나 잘 모르겠어. 소, 돼지 먹는 거는 막 난리치고 시위까지 하잖아. 근데 개, 고양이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는 뭐 관대한 것 같더라고. 이거를 얘기해야 되지 않나? 왜냐면은 차라리 소, 돼지 잡아먹는 거는 배고프니까 그냥 먹고 싶어서 먹는 거라고 치면은 얘네들은 그냥 나 즐기려고 키우다가 죽는 거잖아. 차라리 잘 키우면 뭐라고 안 해. 그러니까 뭐 진짜로 애정을 가지고 잘 키우면은 그래 뭐 봐줄 수 있어. 근데 대부분의 breeder들은 동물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잖아. 그냥 죽이거나 아니면 어 못 키우겠어요 이러고 그냥 갖다 버리잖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지적하고 싶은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갖다 버린 애들이 제일 이해가 안 돼. 얘들은 도대체 애완동물 왜 키우는 거야? 뭐 그냥 아, 귀엽다 이러고 가져왔는데 얘 자라서 점점 끔찍해지니까 와 이러고 갖다 버리잖아. 사람한테도 똑같이 생각해봐. 얘 애새끼를 낳았는데 애기 처음엔 귀여워. 막 아이 귀엽다 이러다가 얘 커가지고 사춘기 되니까 막 수염 나고 목소리 막 낮아지고 그러잖아. 그래서 엄마 이러니까 으악 존나 징그러워 이러고 갖다 버리는 거랑 뭐가 달라. 사람은 감히 못 갖다 버리지. 그렇게 하면은 경찰서 철컹철컹 해가지고 교도소 가니까. 그러니까 이 법이 세져야 돼. 강아지 같은 거 버리다 걸리면은 샷건으로 맞아서 죽는 이런 형벌을 처해줘야지 사람들이 못하는데 이 동물법이 너무 빈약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딴 식으로 막 하는 거야. 징그러운 거 집에 두는 것보다 갖다 버린 게 낫지. 그냥 바퀴벌레한테도 똑같이 하잖아. 어, 그냥 죽여버린다고. 물론 나는 그렇다고 애완동물 시장이 이렇게 무가치하다고 생각은 안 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애완동물 시장 때문에 멸종위기 동물들을 잘 관리해서 멸종위기가 아닌 그런 흔한 동물로 만들어 놓거나 뭐 그렇게 하더라고. 애완동물 시장 자체가 무가치하다고는 말을 못 하겠네. 근데 애완동물은 애완동물이지. 그걸 반려동물이라는 건 조랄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그 차라리 그건 파충류 키우는 애들은 나 파충류 키우는 애들은 걔네들이 반려자라고 애초에 기대도 안 하잖아. 거미 키우는 애들 봐봐. 아니면 뭐 지네 같은 거 키우는 애들 보라고. 걔네들 그냥 키우는 거 뭐야? 와 거미 짱큼, 와 지네 짱큼, 기분 앙하고 좋음. 딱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 키우잖아. 걔네들은 지네나 거미한테 뭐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거 바라지도 않는다고. 얘들이 빡대가리인 거 다 알아. 벌레 키우는 애들은 장수풍뎅이 키우기 편하라고 날개 자르고 뿔 자르고 이지랄을 안 한다고. 그냥 장수풍뎅이 존나 큼 이러고 키우다가 죽으면 왜 죽었정 이러고 표본으로 만들어서 고이고이 박제는 하겠지만 그것도 좀 끔찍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니들처럼은 안 한다고. 아니 뭐 그렇다고 니들 보고 음, 개나 고양이 키우지 말라는 건 아니야. 그냥 단지 하고 싶은 얘기는 고양이가 사람일 순 없어. 니들이 그렇게 하잖아. 당연히 개나 고양이가 사람처럼 대접을 받으면 좋지. 근데 그렇지 않잖아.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종적 특성이 있는데 걔네들이 인간 사회에 맞추기 위해서 니들이 걔네들 동의도 구하지 않고 그냥 발광을 하잖아. 이것저것 막 다 잘라버리고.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사실상 반려동물이 아니고 그냥 너의 즐거움을 위해 키우는 애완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소 같은 경우 생각해보면 소 키우려고 항생제 막 엄청 맞고 막 좁은 데다 가둬놓고 키우고 그러면은 동물학대다 이러면서, 왜 개 고양이는 좁은 데다 키우고 항생제랑 이런 거 엄청 많은데 그건 관리라 그래. 그 말이 안 되잖아. 소는 그렇게 키우면 안 되고 개는 그렇게 키워도 돼? 그래도 니들이 잘 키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에서 좀 가산점을 주고 싶어. 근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 그냥 대충 막 키우고 동물에 대한 지식도 전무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나라에서 좀 법을 잘 만들 필요가 있다고. 예를 들어서 운전면허처럼 면허제를 좀 빡세게 만든다든지, 뭐 개 뭐 버리다가 걸리면 샷건형에 처해진다든지 이런 게 필요하다고. 이런 제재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생물체를 놀이개처럼 가지고 놀다 갖다 버리잖아. 심지어는 그냥 갖다 죽이기도 하더라고. 뭐 이렇게 풀어놓고 미안 이러고 뺑소니 쳐서 죽여버리던데, 아니 이게 제정신이냐고. 이게 반려동물이야? 내 인생의 반려자한테 이렇게 막 키우다가 징그러워지면 갖다 버리고 미안 이러고 그냥 차로 밀고 지나가? 이 <laughs> 사이코패스들이 따로 없어요.